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현역가왕 삼 본선 이 차전이 끝난 뒤 전 국민을 놀라게 만든 충격의 탑텐 결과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준결승을 코앞에 둔 지금 강력한 우승 후보들이 잇따라 무너지고 예상 밖의 대이변이 벌어졌습니다. 이번 회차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었습니다. 현역가왕 삼, 이 자체 최고 시청률인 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성기를 맞이한 그날, 무대 위에서는 생존과 탈락이라는 두 글자가 모든 가수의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그들의 표정, 목소리, 눈빛까지 모든 게 전쟁 그 자체였습니다. 먼저 일 차 미니 콘서트의 성적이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 위를 차지한 팀은 누룽지 캐러멜, 홍지윤, 강혜연, 구수경, 빈예서, 소유미 다섯 명의 완벽한 조합이었죠. 무려 사백삼십사 점을 받아 다른 팀을 압도했습니다. 그 뒤를 천기가왕, 스테파니, 장태희, 장하온, 차지연, 홍자, 오, 미소자매, 이수연, 간미연, 김태연, 솔지숙행, 오방신녀, 금잔디, 강유진, 김주희, 추다혜, 하이량가 뒤따랐습니다. 무대는 이미 가왕을 향한 전쟁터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승부는 본선 이 차전의 에이스전에서 갈렸습니다. 각 팀을 대표한 단 한 명의 에이스가 운명을 건 무대를 펼쳤죠. 차지연은 심수봉의 비나리를 불러 폭발적인 감정선을 보여주었고, 이수연은 김추자의님은 먼 곳에로 한층 깊어진 감성과 폭발력을 증명했습니다. 홍지윤은 미녀와 백년으로 전율을 일으키며 삼백구십칠 점이라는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현역가왕 삼이라는 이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날의 결과는 모두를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누룽지 캐러멜이 총점 팔백삼십일 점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준결승 직행. 오. 미소자매, 천기가왕, 오방신녀가 차례로 뒤를 이었지만 그중 네 명이 결국 탈락이라는 냉정한 벽에 부딪혔습니다. 특히 간미연, 장하온, 강유진, 하이량 네 명의 이름이 탈락자 명단에 오르자 스튜디오는 얼어붙었습니다. 그녀들은 모두 이전 라운드에서 강력한 생존력을 보여주었던 주자들이었기에 이번 결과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팬들은 이게 말이 되냐, 이변도 이런 이변이 없다 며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빛난 이름은 단연 홍지윤이었습니다. 그녀는 에이스전 엠브이피로 선정되며 트로트 여왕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사 주차 국민 응원 투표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죠. 이 모든 순간은 가왕의 운명을 예고하는 듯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채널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탑텐으로 진출한 열여섯 명의 생존자와 탈락의 아픔을 마주한 네 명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의 다음 부분에서 왜 그들이 울었고 누가 웃었는지 그 진짜 이유를 알아보시죠. 본선 이 차전의 막이 오르자 스튜디오는 완전히 다른 공기로 가득 찼습니다. 각 팀의 에이스가 무대 위에 오를 때마다 조명이 바뀌고 관객의 숨결조차 긴장으로 얼어붙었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니라 자신과 팀의 운명을 건 마지막 승부였습니다. 첫 무대를 장식한 사람은 천기가왕의 차지연이었습니다. 그녀는 심수봉의 명곡 비나리를 불렀습니다. 고요한 인트로가 흐르고 차지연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관객은 한순간에 몰입했습니다. 그가 쏟아낸 감정선은 단단하면서도 섬세했고 연예인 판정단 이백십 점, 국민 판정단 백오십일 점으로 총 삼백육십일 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 점수는 상위권으로 가기엔 다소 부족했죠. 이어서 등장한 오. 미소자매의 이수연. 김추자이님은 먼 곳에를 택한 그녀는 한층 깊어진 음색과 절제된 감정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무대를 마친 순간 판정단석에서는 박수가 터졌고 그녀는 삼백구십사 점을 받아 순식간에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세 번째 무대는 누룽지 캐러멜의 홍지윤이었습니다. 민요 한 오백 년을 트로트 창법으로 재해석한 그녀의 무대는 가히 압도적이었습니다. 연예인 판정단 이백십구 점, 국민 판정단 백칠십팔 점, 총 삼백구십칠 점. 단 한 번의 호흡도 헛되지 않았던 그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전율을 안겼습니다. 홍지윤의 표정, 손짓, 한마디 한마디가 모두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방신녀의 금잔디는 인생을 불렀습니다. 류계영의 곡을 자신만의 짙은 음색으로 해석했지만 아쉽게도 삼백육십삼 점에 그쳤습니다. 그녀는 진심을 담은 무대를 선보였으나 다른 에이스들의 강렬한 퍼포먼스 앞에서는 한 발 뒤처진 듯 보였습니다. 그렇게 에이스전이 끝나고 모든 점수가 합산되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일 위는 팔백삼십일 점을 받은 누룽지 캐러멜. 팀워크와 개개인의 실력을 완벽히 조합해낸 결과였습니다. 이 위는 오. 미소자매 칠백육십삼 점, 삼 위 천기가왕 칠백오십팔 점, 사 위 오방신녀 육백구십칠 점. 이 순간 모든 현역 가수의 운명이 뒤집혔습니다. 일 위를 차지한 누룽지 캐러멜은 준결승에 직행했지만 나머지 팀들은 패자부활전에 서야 했습니다. 팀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동료가 아닌 경쟁자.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는 잔혹한 무대가 기다리고 있었죠. 패자부활전의 룰은 냉정했습니다. 세 팀이 각기 지정곡을 나눠 부르고 투표를 통해 탈락자가 결정되는 방식이었습니다.
오. 미소자매는 장윤정의 초혼을 불렀고 감정이 폭발하던 순간 간미연이 방출자로 이름이 불렸습니다. 스튜디오는 순간 정적에 휩싸였죠. 천기가왕은 김용임의 부초 같은 인생을 선택했습니다. 모든 멤버가 혼신을 다했지만 결과는 잔혹했습니다. 장하온이 탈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방신녀의 무대, 주현미의 추억으로 가는 당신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러나 이 팀에서는 무려 두 명이 탈락해야 했습니다. 하이량과 강유진, 두 사람의 이름이 불리자 멤버들은 무대 위에서 서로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순간 시청자들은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라 진짜 인생의 전장을 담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현역가왕 삼이라는 이름 아래 그들은 매주 자신의 인생을 노래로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패자부활전이 끝난 뒤 홍지윤이 엠브이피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완벽했고 모든 것을 압도했습니다. 이제 준결승으로 가는 길은 단 열여섯 명에게만 열렸습니다. 홍지윤, 강혜연, 구수경, 빈예서, 소유미, 김태연, 솔지, 숙행, 이수연, 스테파니, 장태희, 차지연, 홍자, 금잔디, 김주희, 추다혜의 열여섯 명의 이름이 불리는 순간 모두가 환호했습니다. 그러나 그 환호 속에는 또 다른 긴장이 숨어 있었습니다. 다음 회차 마녀사냥 이. 그곳에서는 지금까지의 모든 전략과 감정이 무너지고 진짜 실력만이 살아남는다고 합니다. 이제 이야기의 중심은 이 열여섯 명의 생존자들이 어떻게 운명을 바꿀지로 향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준결승으로 향하는 그들의 여정과 탈락자들이 남긴 마지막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탈락자 명단이 공개되던 순간 현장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간미연, 하이량, 장하온, 강유진이 네 사람은 팬들이 준결승 유력 후보로 꼽았던 실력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먼저 간미연의 탈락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오. 미소자매의 중추이자 아이돌 출신으로 안정된 보컬 실력을 자랑하던 그녀는 장윤정의 초혼을 통해 깊은 감정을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그 무대가 심사위원단에게는 다소 안전한 선택으로 비쳤습니다. 강한 임팩트를 요구하던 본선 이 차전에서 간미연의 절제된 감정선은 무난함으로 평가받은 것이죠. 결과적으로 팀 내에서 가장 낮은 득표를 기록하며 탈락이라는 아픔을 맞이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불리자 이수연과 솔지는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충격은 하이량이었습니다. 오방신녀 팀의 에너지 그 자체였던 하이량은 트로트 특유의 파워풀한 창법으로 매 라운드 주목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운이 따르지 않았습니다. 추억으로 가는 당신이라는 곡이 워낙 감성 중심의 발라드 트로트였던 탓에 그녀의 강렬한 음색이 오히려 곡의 섬세함을 해쳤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는 높았지만 국민 판정단의 점수가 기대 이하로 떨어지며 결국 탈락. 무대를 마친 뒤에도 하이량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며 동료들을 격려했습니다. 세 번째 이름, 장하온. 천기가왕의 막내이자 독특한 음색으로 사랑받았던 그녀는 부초 같은 인생을 통해 섬세한 표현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강렬한 선배 라인, 스테파니, 장태희, 차지연, 홍자 사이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기에는 무대 구성의 비중이 적었습니다. 심사위원 평가에서 기술적으로 완벽했지만 기억에 남지 않는다는 한마디가 결정적이었죠. 그 말은 장하온의 탈락을 예고하는 신호처럼 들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유진.
트로트계의 안정감 있는 실력자로 평가받던 그녀는 늘 묵직한 음색으로 무대를 지탱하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무대에서의 강유진은 평소보다 긴장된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노래 도중 살짝 흔들린 피치, 미세한 박자 차이, 그 작은 실수가 결과를 뒤바꿔 놓았습니다. 오방신녀 팀에서 두 명이 탈락해야 했던 만큼 그녀의 이름이 불릴 가능성은 높았습니다. 그 순간 금잔디는 눈을 감고 고개를 숙였고 추다혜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 네 사람의 탈락은 단순한 점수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들의 무대를 기술적 완성도보다 감정과 서사로 평가했습니다. 이번 시즌의 흐름은 확실했습니다. 완벽한 기술보다 이야기를 가진 목소리가 살아남는다는 것. 간미연은 탈락 후 인터뷰에서 그래도 내 노래로 누군가 위로받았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이량은 다음 무대가 있다면 더 절제된 트로트를 보여주고 싶다고 했죠. 그들의 말은 비통하지만 진심이었습니다. 네 사람 모두 무대를 떠났지만 현역가왕 삼의 무대 위에서 남긴 존재감은 여전히 강렬합니다. 그들의 이름이 사라졌다고 해서 이야기가 끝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이번 탈락이 준결승 무대를 더 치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떠난 자리에는 열여섯 명의 생존자가 남았습니다. 그중엔 기세를 타오르는 누룽지 캐러멜의 멤버들, 그리고 천기가왕의 베테랑들이 있죠. 이제 그들의 경쟁은 단순한 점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자존심을 건 싸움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엠브이피로 선정된 홍지윤의 독주와 그녀가 어떻게 시청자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는지 그 비밀을 집중 분석하겠습니다. 홍지윤의 이름은 현역가왕 삼이 시작된 순간부터 특별했습니다.
이미 미스트롯 이에서 보여준 눈부신 활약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녀는 이번 시즌에서도 단연 돋보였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인기만으로는 결승의 문턱을 넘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무대를 새롭게 쌓아 올렸습니다. 이번 본선 이 차전 에이스전에서 그녀가 택한 곡은 민요한 오백 년. 대중가요가 아닌 전통의 길을 선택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내가 가진 뿌리를 보여주고 싶었다. 그 한마디는 단순한 인터뷰가 아니었습니다. 트로트의 뿌리를 잇는 젊은 세대의 선언이었죠. 홍지윤의 무대가 시작되자 조명은 잦아들고 그녀의 목소리가 홀로 공간을 채웠습니다. 첫 소절이 울리는 순간 판정단과 관객은 숨을 멈췄습니다. 그녀의 노래에는 슬픔이 있었고 그 슬픔 속에 강단이 있었습니다. 고운 음색이 민요의 한안을 품고 흘러나오자 감동이 물결처럼 번졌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객석은 기립박수로 터졌고 그녀는 삼백구십칠 점이라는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연예인 판정단 이백십구 점, 국민 판정단 백칠십팔 점. 단 한 명의 가수도 이 점수를 넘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홍지윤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현역가왕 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엠브이피로 선정되자 현장에서는 눈물이 터졌습니다. 팀 누룽지 캐러멜의 강혜연은 그녀를 끌어안으며 당연히 지윤이가 받아야 했다고 말했고 구수경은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자랑스럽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홍지윤은 겸손했습니다. 이 무대는 제 것이 아니라 팀의 것이에요. 서로가 없었다면 이 점수도 없었을 겁니다. 이 한마디에 수많은 시청자들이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그녀는 무대뿐 아니라 방송이 끝난 뒤에도 화제의 중심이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역시 홍지윤 클래스, 트로트의 기준을 다시 세웠다. 그녀는 이미 가왕이다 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팬투표 결과 역시 그녀의 독주였습니다. 사 주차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한 홍지윤은 강혜연, 이수연, 빈예서, 홍자 등 쟁쟁한 후배들을 제치고 선두를 지켰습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대중이 원하는 트로트의 얼굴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지표였습니다. 홍지윤의 강점은 단 하나의 장르에 머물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지키면서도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내는 능력. 그건 단순한 보컬 실력이 아니라 감정의 공감력입니다. 그녀는 단 한 줄의 가사에도 진심을 담습니다. 그래서 홍지윤의 무대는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젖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그녀의 행보는 단순한 성공적인 컴백이 아니라 트로트의 진화를 상징합니다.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를 사로잡는 가창력. 그 중심에는 진심이 있습니다. 홍지윤의 무대를 본 한 심사위원은 이렇게 평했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노래 속에서 산다. 그 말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준결승을 앞둔 지금 현역가왕 삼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홍지윤은 여전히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지만 다른 가수들의 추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강혜연은 절제된 감정과 완벽한 테크닉으로 이 위 자리를 노리고 있고 이수연은 폭발적인 성량으로 매회 평가를 뒤집고 있습니다. 그러나 팬들은 말합니다. 홍지윤은 단지 일 위가 아니라 장르 그 자체다. 그녀는 이미 트로트의 새 시대를 대표하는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홍지윤을 중심으로 열여섯 명의 생존자들이 만들어갈 준결승의 판도를 분석합니다. 누가 웃고 누가 눈물을 흘릴지 마녀사냥 이라 불리는 다음 라운드의 서막이 열립니다. 본선 이 차전이 끝나고 현역가왕 삼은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포털 댓글, 에스엔에스 타임라인, 어디를 가도 화제의 중심에는 오직 하나의 이름, 홍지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회차가 특별했던 이유는 단지 그녀의 엠브이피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시청자들의 평가가 완전히 갈라졌기 때문이었죠. 방송 직후 엠비엔 공식 채널과 웨이브 티빙 댓글란에는 이게 진짜 오디션이다. 이번 시즌은 감동이 다르다는 호평이 쏟아졌습니다. 반면 일부 팬들은 간미연의 탈락은 납득하기 어렵다. 하이량의 감정선이 저평가됐다 라며 심사 결과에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전문 판정단과 국민 판정단의 점수 합산 결과이며 모든 투표는 공정하게 집계됐다 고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이 논란은 오히려 시청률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닐슨 코리아 기준 십 점 오 퍼센트, 현역가왕 삼 자체 최고 시청률이었죠. 그만큼 대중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높아졌다는 뜻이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건 사 주차 대국민 응원투표 결과였습니다. 일 위는 단연 홍지윤. 그녀는 프로그램 내외를 막론하고 완벽한 독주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이 위 강혜연, 삼 위 이수연, 사 위 빈예서, 오 위 홍자, 육 위 금잔디, 칠 위 구수경, 팔 위 김태연, 구 위 솔지, 십 위 장태희. 열 명의 이름이 공개되자 팬 커뮤니티가 뜨겁게 들끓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부분은 신예 빈예서의 약진이었습니다. 누룽지 캐러멜의 막내로서 그녀는 민요창법과 트로트를 결합한 무대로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빈예서는 앞으로의 트로트를 책임질 세대다라는 평가가 쏟아졌죠. 강혜연 역시 눈부셨습니다. 그녀는 이번 회차에서 팀의 조화를 유지하면서도 각 무대마다 확실한 중심을 잡았습니다. 팬들은 강혜연의 무대는 항상 진심이 느껴진다. 기술보다 마음이 앞서는 가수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반면 탈락자들을 향한 응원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간미연 다시 돌아와줘요. 하이량의 무대를 보고 울었다 같은 댓글이 수천 건을 넘겼습니다. 현역가왕 삼은 단지 생존만을 위한 경연이 아니라 시청자들이 직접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드라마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특히 인상적인 건 세대 간의 벽이 무너졌다는 점입니다. 젊은 시청자들은 트로트를 할머니 세대의 음악이 아니라 감정이 있는 장르로 새롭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홍지윤, 빈예서, 이수연 같은 젊은 세대의 가수들이 전통과 현대를 자연스럽게 넘나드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현역가왕 삼 공식 팬카페에서는 매일 응원 게시물이 수백 개씩 올라왔습니다. 팬들은 이번 시즌은 역대급이다. 매 회차가 영화 한 편 같다는 반응을 보였죠. 특히 마녀사냥 이로 예고된 준결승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폭발 직전입니다. 이제는 진짜 살아남은 자들의 싸움이 될 것이라는 댓글이 가장 많은 공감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현역가왕 삼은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닙니다. 시청자들은 각 참가자의 인생을 함께 응원하고 그들의 성장과 좌절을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트로트가 다시 대중의 중심으로 돌아왔다는 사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홍지윤, 강혜연, 이수연, 빈예서, 홍자 같은 이름들이 있다는 것. 이건 단지 음악의 승부가 아니라 시대의 흐름을 바꾼 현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국민적 열광 속에서 누가 최종 가왕에 다가설 수 있을지, 준결승 마녀사냥 이 무대를 앞둔 열여섯 명의 전략과 심리전, 그리고 각 팀의 전력 분석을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준결승을 앞둔 현역가왕 삼. 지금 남은 열여섯 명의 가수들은 단순한 경쟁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각자의 인생을 노래로 증명해야 하는 현역입니다. 이번 라운드의 주제는 마녀사냥 이. 제목만 들어도 강렬하죠. 그만큼 무대는 더 치열하고 심사는 더욱 냉정해질 예정입니다. 제작진이 밝힌 콘셉트는 진짜 실력만 살아남는다. 팀워크가 아닌 개인전 중심의 무대. 그리고 매 무대마다 콘셉트가 달라지는 즉흥적인 진행이 예고되었습니다. 이는 곧 무대 장악력이 곧 생존의 기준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번 준결승의 핵심 변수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별표 별표 감정의 진심 별표 별표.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자신의 인생을 담아내는 진정성이 필요합니다. 둘째, 별표 별표 무대 콘셉트 해석력 별표 별표. 트로트는 형식보다 감정선이 중요하기에 주제에 맞는 서사를 표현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셋째, 별표 별표 대중공감력 별표 별표. 국민투표의 비중이 커진 만큼 누가 시청자의 마음을 움직이느냐가 승패를 결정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준결승에서 가왕에 가장 가까운 인물은 누구일까요? 가장 강력한 후보는 여전히 별표 별표 홍지윤 별표 별표입니다. 그녀는 사 주 연속 팬투표 일 위, 그리고 본선 엠브이피. 기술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완벽한 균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한 오백 년 이후 그녀의 음색은 단순한 가창을 넘어 트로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준결승은 결코 그녀의 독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별표 별표 강혜연 별표 별표는 그 누구보다도 냉정하게 자신을 조율하는 가수입니다. 단단한 호흡과 절제된 감정 표현력으로 심사위원단의 신뢰를 얻고 있죠. 별표 별표 이수연 별표 별표는 이미 대중이 사랑하는 감성 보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라운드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로 반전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별표, 별표 빈예서 별표, 별표 이 어린 신예의 상승세는 예측 불가입니다. 그녀는 세대교체의 상징이라는 별칭을 얻으며 젊은 시청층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별표 별표 홍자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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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잔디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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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태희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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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지연 별표 별표 같은 베테랑들의 존재는 결승 구도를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경험과 무대 노련함은 그 어떤 기술보다 큰 무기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번 시즌은 감정의 리얼리티가 승부를 가를 것이다. 즉, 노래를 완벽하게 부르는 사람보다 노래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이 살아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역가왕 삼의 결승 무대는 어떤 그림이 될까요? 누룽지 캐러멜의 완벽한 팀워크를 이끈 홍지윤, 강혜연 라인이 다시 한번 부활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이수연, 빈예서 같은 신예들이 새로운 균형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세대의 대결이 아닌 감정의 대결, 그게 바로 마녀사냥 이의 본질입니다. 이번 시즌은 이미 기록적인 시청률을 넘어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가왕의 왕관은 단 한 사람에게만 주어지겠지만 무대 위 모든 이들의 이야기는 오래 남을 것입니다. 트로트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중심에는 수많은 땀과 눈물이 녹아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의 질문입니다. 누가 진짜 가왕이 될 것인가? 그 답은 곧 공개될 마녀사냥 이 무대 위에서 밝혀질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모두 알게 되겠죠. 진짜 음악은 점수가 아니라 진심으로 완성된다는 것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준결승 분석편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당신의 응원이 이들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